네, 발자입니다. 현대차증권이죠. 비대면 신규 대상 5만원입니다. 이게 현대차증권이 가끔 가다가 IPO를 진행하긴 하죠. 현대차 계열이라든지 현대 관련 종목들이 올라올 때 아주 뜨문뜨문 하는데 그때 만들려고 하면은 아무것도 주지 않습니다. 아무것도 없을 때 계좌 없는 분들 만드는 게 좋겠죠. 당연히 이전부터 공모청약 하든 고인물들은 못 받을 테고요. 이벤트, 어플 이벤트 쪽에 가면 나오고요. 9월 18일부터 12월 30날까지고 이벤트 기간 내 최초 고객만 되고요. 이전에 계좌 만들었던 분들은 절대 안 되고, 최초 만들면은 일단 180일간 유관기간 수수료만 발생하고요. 그 이후에는 현대차가 수수료가 좀 비싸요. 그렇기 때문에 주요한 거래는 좀 지양하는 게 좋을 테고, 2만원 금융상품권은 계좌 개설 2거래 발송해주고, 그 다음에 3만원은 네, 기간 종료 후 2거래 발송이고요. 이거는 계좌 개설 다음 달 말일까지 100만원 이상 거래인데, 단기 통안채 거래하면 되죠. 단기 통안채 10만원짜리 5주 사팔하면은 이제 110만원 정도 나올 겁니다. 그렇게 거래해도 되고요. 뭐 귀찮으면은 CD 금리 100만원 넘는 거 110만원 넣고 한 주 사팔하면 되겠죠. 그럼 뭐 거래가 200만원인데 어차피 수수료가 얼마 안 하기 때문에 유관기간 수수료만 발생하기 때문에 최초 개설 시 이걸 지급이고요. 예시는 여기 나와 있으니까 보고 참조하면 될 것 같습니다. 혜택 1은 9월달에 하면 혜택 1은 10월 중이고 혜택 2는 11월에 지급이고요. 100만원 거래하는 거 잊지 말아야 되고, 사용 방법은 나왔으니까 뭐 이건 나중에 찾아보고 봐서 하면 되고요. 받을 분들은 제일 중요한 순서죠. 내일. 예, 현대차 어플 이름이 내일이고요. MTS 받아서 종합매매 위탁 계좌 개설해서 네, 계좌 개설을 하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벤트 페이지에서 이벤트 신청이 두 번째 순서입니다. 여기서 개설하고 신청하고 거래하고 상품권 줄 때까지 얌전히 기다리면 되겠죠. 현대차에서 5만원 주는 거는 네, 양호한 수준이고요. 뭐 2만원 주는 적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나중에 필요할 때 만들려면 아무것도 안 줘요. 5만원이면 양호하니까 줄 때 만드는 걸로 하는 게 좋겠죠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